여인 별 따라 낮에는 꽃 따라 먼 길을 낮에는 꽃 따라 외로운 집시 여인.
안녕하세요. V채널입니다. 매력을 담당하고 있는 국민가수 탑10의 우리 이솔로몬님. 이번 이솔로몬님 쉬는 기간에 많은 분들이 이솔로몬님의 시에 관한 영상을 부탁하셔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솔로몬님이 지으신 시에 대해서 제가 그의 깊이와 생각이 많이 부족하지만 조금이나마 이솔로몬님을 좋아하는 마음으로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이야, 이솔로몬. 2020년 5월 4일. 몇 년 만에 갑자기 연락이 왔는데 말이야. 그게 이상하게 그렇게 좋더라니까. 모르지. 나는 그냥 오래도록 보고 싶었는데. 누군가 갑자기 던져주고 간 선물처럼 툭 하고 연락이 왔으니까. 몰라. 아마 상대도 나를 생각해서겠지? 그나저나 그거 참 좋더라. 그냥 나를 생각해줬다는 거잖아. 마음이라는 게 사실 양방향이기 힘드니까. 내가 아무리 누군가를 보고 싶다고 해도 그 사람은 다르게 느낄 수도 있는 거니까. 여하튼 그날은 이번에 들어 가장 좋은 날이라는 생각이 들더라. 자주는 아니어도 가끔 그렇게 툭 하고 나도 누군가를 찾아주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더라니까 말이야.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린 그러니까 말야 우리 이솔로몬님의 시는 뭔지 모를 여유로움과 따뜻함이 느껴지는 시인 것 같습니다. 누군가를 나에게 그냥 갑자기 던져주고 간 선물이라는 표현이 누군가가 이솔로몬님을 우리에게 툭 던지고 간 선물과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나를 생각해줬다는 2020년 5월 4일 밤 7시 32분에 작성하셨는데요. 이 솔로몬님이 지금 가장 생각나는 건 누구일까요? 친구일까요? 연인일까요? 부모님일까요? 너무나 궁금합니다. 오늘도 이솔로몬님이 너무나 보고 싶은 어느 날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